네. 크게 학사 안내, 수강 방법 안내, 그리고 원우회랑 연구회 소개 드리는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수강 제도 및 학점 취득에 관한 내용입니다. 수강 신청 및 정정에 관한 내용인데요. 일단 매 학기 최소 삼 학점에서 최대 육 학점까지, 단 재학 중 어, 오 학, 그 오 학기 중에서, 일반적으로 오 학기겠죠. 오 학기 중에서 일 개 학기에 한해서 구 학점까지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음, 그 조기 졸업 신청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삼, 사 학기 두 개 학기 안에서 구 학점까지 이수 가능하시고요. 선수인증 청강 과목은 졸업학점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전공 과목만 졸업하실 때 필요한 삼십 학점에 예, 계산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수강 정정 기간은 다음 주 월요일 열 시부터입니다. 어, 한 주, 그 오 일 동안 사, 삼월 이일, 어, 다섯 시까지 수강 과목 정정, 뭐 취소라든가 변경, 추가까지 가능합니다. 이 기간 동안에 인증, 선수 인증 청강 과목을 접수를 받습니다. 지난주에 선수 인증 청강 과목 언제 수강 신청하시냐고 전화들 많이 주셨는데요. 예, 수강 변경 기간 동안에 같이 진행을 합니다. 다음 주에 되겠습니다. 수강 신청 철회는 수업을 들으시다가 도저히, 어, 이번 학기에 이 수업을 진행을 못하겠다, 뭐 개인적인 업무상 여러 가지 개인 사정상 못하겠다고 판단이 되시면 사월 삼십일부터 오월 사일까지 예, 수강 과목 포기하실 수 있습니다. 아예 그냥 처음부터 수강 신청 안 하신 상태로 그냥 되시는 거세요. 예. 그렇다고 하더라도 저희가 최소 삼 학점부터 신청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어쨌든 수강 과목을 하나 철회를 하신다고 하더라도 남는 과목은 삼 학점 이상 되셔야겠죠. 네, 선수인증 청강 과목에 대한 설명입니다. 선수 과목은 이번 학기 입학 신입생분들 대다수가 아마 영어 관련된 전공하셔가지고 해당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으실 것 같은데, 학부에서 다른 전공으로 졸업하셔가지고 저희 TESOL대학원에 입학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선수 과목 두 과목을 수강을 하셔야 됩니다. 졸업하실 때까지만 이수하시면 되세요. 예. 그리고 인증 과목은 그 졸업 제도 중에 하나인데, 어, 영어 시험을 보시거나 토익 구백 점 이상을 넘기시거나 아니면 인증 과목 네 과목을 모두 이수하셔야 되세요. 예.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편한 방법은 여-, 학교에서 진행하는 영어 시험을 보시는 거세요. 크게 어렵지 않은 토익 수준입니다. 예.
공부 조금만 하시면 영어 시험 패스하시는데 크게 문제는 없으실 것 같고요. 졸업하시게 되는 오 개 학기 전에만 어, 시험 보시고 패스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번거롭다, 시험 보기 싫다 그러신 분들은 첫 번째 학기부터 인증 과목 어, 계속 한 과목씩 신청, 매 학기 한 과목씩 신청하셔가지고 예, 그렇게 수, 그 면제 받으셔도 되고요. 음, 그리고 청강 과목은 영어학부에서 지정한 과목에 대해서 매 학기 지정된 과목이 있습니다. 자유롭게 청강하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청강이고요. 어, 시험 안 보고 과제 없습니다. 게시판 응대도 없습니다. 그냥 강의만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청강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여러분들께서 일 학기부터 어, 오 학기까지 학, 각각의 학예과정 트랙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학점을 듣고 어, 영어 시험과 종합시험을 어떤 식으로 보는지, 그리고 만약에 내가 논문이나 포트폴리오를 했을 때 어떤 식으로 그, 학, 그 학기를 진행을 해야 되는지에 관한 화면이거든요. 어, 중요한 내용이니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순서대로 일 학기, 이 학기, 삼 학기, 사 학기, 오 학기. 나는 그냥, 어, 학점으로 졸업하고 싶다. 그러면 저희가 졸업하시기까지 삼십 학점 이수하셔야 되시잖아요. 단순히 학점만 가지고 있을 때는. 그러면 처음부터 그냥 육 학점씩 해가지고 오 개 학기를 다 이수하셔서 예, 삼십 학점을 채우시면 되세요. 물론 삼, 구, 육, 육, 육 뭐 이런 식으로 경우의 수가 바뀌어도 그건 상관이 없, 없고요. 단 이렇게 안내를 드리는 거는 여러분들 뭐 업무라든가 다른 개인 사정이 있으시다고 하시더라도 어느 한 학기에 과목 수가 이렇게 몰리게 되면 많이 힘드세요. 예, 상대적으로 과목 수가, 어, 한 과목밖에 없다고 하게 되면 그 학기는 또 쉽게 가는 반면에 그 다음 학기가 어렵게 느껴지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감안하셔서 가급적이면 이렇게 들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어, 논문이나 포트폴리오를 통해서 졸업하실 분들은 예, 이런 식으로 학점을 들으신 다음에 논문은 육 학점입니다. 포트폴리오는 삼 학점이에요. 이렇게 해서 논문 들으, 논, 논문 삼 학기 때부터 준비를 하시거든요. 논문이나 포트폴리오는 삼 학기 때 최, 제일 처음에 여러분들이 학위 과정은 지금 선택하시는 게 아니라 삼 학기 들어가실 때 선택하시는 거세요. 선택하시면서 만약에 나는 논문을 쓰고 싶다, 포트폴리오를 쓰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그 학위과정 선택을 하심과 동시에 연구계획서를 제출하셔야 되세요. 어, 한 한두 장 정도 연구계획서를 제출하시고 사 학기 때 그 포트폴리오나 논문에 대한 제안서 공개 평가를 받으셔야 되세요. 네, 여기 패스 못 하시면 논문이나 포트폴리오 못 쓰시겠죠? 패스가 되셔서 계속 지도 교수님하고 이렇게 지도를 받으시면서 논문을 쓰시면 마지막 오 학기 때 최종 제출하시고 역시 공개 심사가 있습니다. 예. 실제로 보시면 논문 통해서 졸업하시는 분들이 몇몇 계시는데요. 정말 한 삼 학기 연구계획서 제출하신과 동시에 계속 쓰시기 시작하셔야 되세요. 이때부터. 안 그러면 이때 제출 못 하세요. 정상적으로. 대부분 정말 논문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때 그냥 수료로 그냥 졸업 안 하시고 수료 상태에서 어, 연구학기 등록하셔가지고 그냥 논문만 한 학기 두 학기 더 넘기셔서 그렇게 쓰고 졸업하시는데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으세요. 예, 대다수 논문 통해서 이렇게 하시겠다고 넘기시는 분들은 졸업 못하고 계속 그러고 계십니다. 예, 제가 드리는 말씀은 하실 때 마음 단단히 잡수시고 처음부터 그냥 쭉 이렇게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쉽지 않다는 거. 영어 시험은 첫째 그 일 학기부터 응시가 가능하세요. 졸업하시기 전까지만 시험 보셔가지고 패스하셔도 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인증 과목 네 과목 들으셔도 되고, 토익 구백 점 이상 받으신 거 제출하셔도 되시고요. 한 최근 이 년 이내겠죠, 당연히. 졸업, 어, 졸업하시려면 종합시험도 보셔야 되세요. 종합시험은 지정된 개론 과목 네 과목 중에서 본인이 수강한 세 과목을 선택하셔가지고 사 학기 때부터 시험을 보실 수 있으세요. 만약에 사 학기 때 시험을 보셨는데 한 과목이 떨어졌다. 그러면 오 학기 때 그 떨어진 과목을 재응시하셔가지고 예, 패스하시면 되시거든요. 근데 재응시 하실 경우에는 예, 이만 원의 응시료가 부과됩니다. 최초의 응시료는 저희가 면제를 해드립니다. 강의 출석 관련된 내용입니다. 매주 일 주차부터 십오 주차까지 매주 월요일에, 어, 해당 주차 강의가 열리게 되고요. 진도 및 출석은 이 주간, 어, 그 강의를 들으시게 되시면 인정이 받으실 수 있으세요. 이 주 넘기고 난 다음에 강의 들으시게 되면, 어, 지난 강의 출석으로 되시고 정상 출석으로 인정이 안 되세요. 어, 매주차 교과목에서 정한 기준 시간에 칠십 퍼센트 이상을 수강을 하셔야 됩니다. 기준 시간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을 수강하셔야지 정상 출석으로 인정이 되고요. 전체 수업 일수 가운데 사분의 삼 이상 출석하셔야지만 성적이 부여가 됩니다. 이 조건을 못 맞추시게 되면 무조건 F세요. 예, 이천십팔 학년도 일 학기 개설 강좌 모두 모바일로 강의 수강하실 수 있고요. 다음 주 월요일, 어, 개강, 월요일 이월 이십육일부터 개강입니다.
그 십오 주차 안에는 중간고사, 기말고사까지 합쳐서 십오 주차고요. 강의 그리고 화상 세미나를 다 합쳐가지고, 어, 그런 것들이 십삼 주차가 되겠죠. 그리고 열세 개 주차가 될 것이고 중간고사, 어, 팔 주차, 기말고사 십오 주차에 진행이 됩니다. 강의실 입장 시에는 그러니까 홈페이지 통해서, 죄송합니다. 강의실 입장하실 때는 공인인증서를 통해서 로그인을 하셔야지 정상 출석으로 인정이 되세요. 화상 수업입니다. 어, 한 과목당 이번 학기는, 어, 학기 중에 세 번씩 화상 수업이 있으세요. 모든 과목이. 어떤 일부 과목 같은 경우에 네 번씩 화상 수업이 있는 수업이 있었는데 이번 학기는 전부 세 번씩입니다. 삼 주차에 걸쳐서 화상 수업이 있고요. 홈페이지 공지사항 보셨을 거예요. 저희 공-, 이천십팔 학년도 일 학기 화상 강의 일정을 홈페이지 공지를 해드렸으니까 본인 수강하는 과목에 화상 강의가 언제 언제 있는지 그리고 일 분반인지 이 분반인지를 잘 확인하셔가지고 예, 화상 수업에 참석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웹카메라랑 헤드셋이 필수로 있으셔야 되시고요. 여러분들 받으신 오늘 기념품 그 안에 카메라랑 헤드셋 다 있으시죠? 근데 강의 수강하시라고 드린 겁니다. 그리고 화상 강의 참여하시기 전에 홈페이지 화상 그 자가진단 테스트라는 메뉴가 있으세요. 팝업창으로 다음 주 월요일부터 띄워드릴 테니까 반드시 테스트 하시고 들어오셔야 되세요. 이거 테스트 안 하시면 화상 수업 그 프로그램에 들어갔는데 화면이 안 보인다거나 음성이 안 들린다거나 이런 지-, 어, 증상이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예, 꼭 테스트 하신 다음에 로그인 하시면 되겠습니다. 각 과목별 교과목에 화상 강의 주차 리스트에 참여하기 버튼 클릭하셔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실제 화상 강-, 강의 예, 화면이고요. 그 밑에 보시면 이렇게 캠 헤드셋 테스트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설치하셔야 되는 프로그램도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클릭하셔서 예, 반드시 프로그램도 설치하신 다음에 익스플로러 다시 예, 재구동하셔서 접속하셔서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 지금 화면이 실제 화상 수업 화면입니다. 예, 다들 한 많게는 이십 명 넘게 동시에 접속을 하시기 때문에 예, 뭐 여러 가지 모습들이 많이 보이시는데요. 예, 절대 시간에 맞춰서 딱딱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아예 화면에 안 계시는 분들도 안 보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되시고요. 반드시 카메라, 그 카메라 화면 잘 맞추셔가지고 예, 화상 강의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솔루션 통해서 여러분들 과제 발표도 하시고 제작하신 과제들 이렇게 같이 화면에 이렇게 보시면서 같이 띄우시면서 얘기도 하실 수 있으세요.
시험은 팔 주차 중간고사, 십오 주차 기말고사입니다. 주중 이, 그 밤 아홉 시부터 거의 뭐 열두 시까지 정해진 시간별로 저희가 공지를 해드리고요. 동시 또는 비동시 과제형으로 진행이 되고요. 대다수 중간고사는 시험 형태로, 동시 시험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기말고사는 대부분 과목에서, 어, 과제 제출형으로 진행이 되고요. 어, 각 교과목별로 개별적으로 공지를 해드릴 거니까, 그리고 중간고사, 기말고사 공지도 별도로 드릴 거고요. 공지사항 꼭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성적평가입니다. 어, 중간고사, 기말고사, 기타 과제물, 출석률, 뭐 수업 참여도, 강의 계획서에 보시면 어떤 식으로 평가를 하겠다라는 걸 교수님들께서 다 바-, 그 이미 작성을 해 두셨을 거세요. 그 평가 기준에 따라서 평가가 되고요. 그리고 모든 과목은 절대평가입니다. 어, C 이상 받으셔야지 취득 학점으로 인정이 되세요. 저희는 뭐 D 이런 학점은 없습니다. 예, C 이상 받으셔야 되는데 대부분 보니까 C 받으시면 재수강 하시더라고요. 예. 수료에 필요한 학점은 전체 평균 평점 B 이상 되셔야 되시고요. 선수인증, 논문 및 포트폴리오 과목은 피에프 형태로만 기재됩니다. 영어 시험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삼, 어, 삼월에, 삼월 그리고 이 학기는 구월에 저희가 온라인으로 실시하게 되고요. 아마 다음 주 정도에 저희가 공지를 드릴 것 같아요. 예, 영어 시험 예, 접수하셔가지고 삼월 삼십일일 날 예, 시험이 있으니까 응시하실 분들은 응시하시면 되겠습니다. 백 점 만점에 칠십 점 이상만 받으면 되시고요. 종합시험은 오월과 십일월에 진행이 되고요. 어, 사 학기 이상 등록자 그리고 이십일 학점 취득하셔야지 응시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 과목 중에 세 과목 선택하셔서 칠십 점 이상, 각 과목별로 칠십 점 이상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TESOL 자격증 시험인데 여러분들 졸업하실 때 오늘 오전에도 학위 수여식이 있, 있었습니다만 어, 졸업하실 때 받으시는 거는 TESOL 학위, TESOL 석사 학위, 학위기랑 TESOL 수료증을 받으세요. TESOL 자격증은 저희가 민간 공, 그 공식 자격으로 그 등록이 돼 있는 자격증인데요. 필요하신 분들은 시험 응시하셔가지고 예, 시험 보시면 TESOL 자격증이 또 별도로 나갑니다. 응시료는 오만 원이고요. 또 역시 세 과목, 예, 지정된 세 과목 예, 응시하셔가지고 요거는 합격 기준이 조금 더 높죠. 예, 팔십 점 이상 받으시면 예, 마지막 학기 때 보시는 거세요. 그리고 오 회 이상 등록하셔야 되는 분, 하신 분들이 보실 수 있습니다.
지도교수 제도입니다. 여러분들 신입생분들 입학하시는 첫 학기부터 상담 지도교수님들이 다 배정이 돼 있으세요. 내국인, 내국인 교수님 한 분, 외국인 교수님 한 분 이렇게 배정이 돼 있으시고요. 홈페이지 로그인 하신 다음에 마이, 마이페이지에서 상담 지도 화면에서 예, 교수님 누, 어떤 분이신지 다 확인 가능하세요. 이미 다 배정이 돼 있습니다. 삼 학기 때 만약에 나는 논문이나 포트폴리오를 쓰겠다라고 하실 경우에는 논문, 포트폴리오, 지도 교수님이 따로 배정이 됩니다. 여러분들 제출하신 연구 계획서 주제에 따라 가지고 예, 주제에 따라서 예, 거기에 전공 분야에 맞는 교수님을 배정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졸업 요건입니다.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되시고요. 이수 학점 우선 기준 볼게요. 포트폴리오, 논문, 학점 다 다르시죠? 다르죠? 포트폴리오는 삼 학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논문은 육 학점입니다. 학점은 삼십 학점입니다. 예, 학, 나는 어, 포트폴리오 논문 쓰기 귀찮다. 그냥 학점만으로 수업 들어서 어, 졸업하고 싶다 하시면 저희가 전공 한 과목당 삼 학점이기 때문에 열 과목 들으셔가지고 삼십 학점 채우시면 되시고요. 난 논문을 쓰겠다. 그러면 학점은 이십사 학점 들어놓으신 상태에서 예, 삼 학기부터 준비하셔서 마지막 학기 때 논문 과목 신청하셔서 육 학점 채우시고 그래서 삼십 학점 이수하시면 되시겠습니다. 포트폴리오 역시 마찬가지 형식입니다만 논문과는 다르게 학점이 삼 학점 낮습니다. 포트폴리오는 삼 학점이고요. 이수 학점 외에 전체 교과목의 평균 평점이 삼 점 영 이상 되셔야 되시고요. 영어 시험 응시 패스하셔야 되시고 또는 인증 과목을 보시거나 토익 구백 점 이상 넘기면 되시겠죠. 예, 종합시험 패스 다 하셔야 되시고요. 세 과목입니다. 논문 또는 포트폴리오는 해당 트랙을 선택하신 분만 해당되어 있습니다. 조기 졸업 제도에 대한 안내인데요. 이 학기 마치고 삼 학기 넘어가실 때 신청하시는 거세요. 어, 총 이수학점 십이 학점 이상 되시고 평균 평점 삼 점 영 이상 되시는 분들은 조기 졸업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만 단 학점 트랙으로만 졸업이 가능하세요. 난 그래서 논문을 통해서 졸업할 텐데 조기 졸업을 신청하겠다. 이거는 예, 이렇게는 안 되세요. 무조건 학점 트랙을 통해서만 조기 졸업 가능합니다. 일 학기, 이 학기 마치고 이제 삼 학기 넘어갈 때 신청하시는 거라고 하셨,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나머지 삼, 사 학기 때 일 학기 때 내셨던, 일, 이 학기 때 내셨던 등록금의 백오십 퍼센트를 내시는 거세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은 마지막 오 학기에 오 학기 등록금을 반으로 나눠서 삼 학기와 사 학기에 같이 합쳐서 납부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 장학금 혜택은 기본 등록금에 이백구십만 원 기본 등록금에 대해서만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어, 조기졸업 신청 승인자가 사 학기 이후에 졸업 기준을 미충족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겠죠. 그러실 경우에 오 학기 등록을 하셔야 될 텐데 그럴 경우에는 그 이백구십만 원에 이십 퍼센트를 납부를 하셔야 되십니다. 그러니까 많이 힘드세요. 이게 쉽지 않은 일이고, 물론 저기 뒤에 전 회장님께서 조기 졸업 통해서 오늘 저기 졸업하신 분이 한 분 계시는데 쉽지 않습니다. 이게 예, 삼 학기, 사 학기 때 세 과목씩 들으시는 건데 그냥 단순히 과목 세 개 듣는다고 생각하시면 쉽게 느껴질지 모르겠습니다만 시험 보시고 과제 보시고 과제 제출하시고 이런 것까지 다 생각하신다면 쉽지 않다라는 거. 신청하실 때 잘 생각하시고 하셔야 되세요. 이 학점만 채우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영어시험, 종합시험, 기타 졸업요건 다 그 조건을 만족을 하셔야 되는 거세요. 사 학기 안에. 실내로 이번 학기에 신청하셨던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것들을 간과하시고 신청하셨다가 제가 일일이 전화 드려가지고 다 설명드리니까 다 신청 취소하셨어요. 네, 이게 쉽지 않다라는 거, 일단은 제도적으로는 이렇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어, 신청하실 분들은 이제 계획을 이렇게 세우면 되겠죠. 일 학기, 이 학기, 삼 학기, 사 학기를 각각 학점을 육, 육, 구, 구 이렇게 들으시고 영어시험 패스하시고 종합시험 패스하시고 성적 기준 맞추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예. 그 밖에 저희가 홈페이지 통해서 오프라인 특강 공지를 매, 해드립니다. 어, 학기 중에는 저희가 오프라인 특강이나 콜로키엄, 기타 다른 학교 행사들이 거의 매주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홈페이지 통해서 계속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계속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증명서는 온라인 형태로 저희 학생 서비스 메뉴 밑에 증명서 메뉴 통해서 발급 가능하시고요. 여러분들 학생증은 모바일 형태로 발급 받으실 수 있으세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 한국외국어대학교 도서관 홈페이지 통해서 모바일 학생증 발급 받으시고 실 수 있습니다. 한국외대 홈페이지 도서관 들어가시면 어, 실제로 예, 어서 오세요. 예. <laughs> 도서관, 한국외대 도서관 오셔서 도서 대출 당연히 가능하시고요. 온라인상에 여러분들 그 논문 검색하셔서 e-resource 다운, 그 검색하시고 다운받으시고 이런 것들도 이용하실 수 있는 메뉴가 상당히 많으세요. 예, 그런 것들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화상 스터디, 이게 연구회 차원에서 여러분들 혹시 화상 솔루션, 화상 수업할 때 쓰는 그 솔루션을 이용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삼, 그 사용 삼 일 전까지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그 해당되는 학생분들을 묶어서 예, 화상 스터디 방을 만들어 드릴 거예요. 예, 신청해 주시면 되시고요.
도서관 이용 아까 말씀드렸죠. 모바일 학생증 발급받으시면 한국외대 서울 캠퍼스, 뭐 물론 그 학생증 있으시면 이 용인 여기 글로벌 캠퍼스 도서관도 이용하실 수 있고요. 당연히 한국외대 전자도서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강 시에 학사 관련된 내용 말고요. 그 피씨 장애 관련된 내용에서 뭐 도움이 필요하다 이럴 경우에 help desk로 전화를 하세요. 일육사사에 오이이삼으로 전화하시면 전화 연결된 상태에서 예, 원격으로 어, 붙어서 해결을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피씨에 있는 문제를 해결을 해드릴 거, 도와드릴 거니까 그렇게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교학팀 이메일은 케이와이오에이치유케이, 예, 학교 메일, 그리고 일일칠삼 이이구공 이삼칠사, 예, 이쪽으로 전화 주시고 팩스 보내실 일 있으시면 팔칠삼칠 번으로 전화 팩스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강 방법에 대한 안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홈페이지고요. 예, 공지사항은 꼭 들어가셔서 확인을 해주세요. 한, 하루에 한 번만이라도 꼭 확인을 해 주십시오. 예, 못 보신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여기 있는 플러스 마크 꼭 누르셔가지고 내가 놓친 공지사항이 있는지를 꼭 확인을 하시고요. 예, 홈페이지 상단에 있는 로그인 통해서 로그인 하셔가지고 그 로그인 하시게 되면 화면 하단에 본인이 수강하시게 되는 과목이 이렇게 예, 보일 거예요. 지금도 아마 로그인 하시면 과목 리스트는 보일 겁니다. 물론 지금 들어가신다고 해서 강의가 열리지는 않을 거예요. 세팅은 다음 주 월요일부터 열리도록 해놨으니까 예, 미리 들어가셔서 공지사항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예, 그렇게 해서 들으시면 되시고요. 각 교과목별로 공지사항 확인하시고 하단에 이제 각 주차별로 주차명을 클릭하시게 되면 강의를 보실 수 있으시고요. 예, 주차명, 메뉴, 과목명, 영상, 그리고 배속 조절이라든가 페이지 이동 이런 것들 어, 메뉴 한 번씩들 이용해 보시면서 예, 익혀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일부 교과목들 같은 경우에는 예, 자막이라든가 발화 테스트도 제공이 됩니다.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help desk 예, 일육사사 오이이삼으로 전화하셔서 여기 보이는 원격 접속 요청 여기 배너 클릭하시게 되면 예, 원격으로 상담원과 이제 문제를 해결해 드리니까 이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천십팔 학년도 일 학기 대학원 주요 일정입니다. 그리고 저기 학사 일정, 학사 안내 책자 조그마한 남색으로 된 그 책자 그 달력 표시가 돼 있는데 거기다가 잘 표시를 해 두세요. 저희 삼월 십칠일에 사이버관 삼백일 호에서 한국외대 임현우 교수님 외에 다른 교수님들 모시고 대학원 콜로키엄 예, 그 진행할 예정이고요. 삼월 삼십일일에는 성균관대학교에서 아까 보셨던 이선영 부원장님 외에 다른 교수님들 모시고 응용언어학회 워크숍 예, 진행될 예정입니다. 사월 칠일에서 팔일은 일 박 하시면서 엘시안 강촌에서 대학원 워크숍 진행될 예정입니다. 오월 십구일에는 우리 사이버외대 TESOL대학원 서강대, 네, 그리고 한양대가 참여하는 예, 대담 형태의 또 강의가 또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장소는 한양대에서 진행이 됩니다. 지난 방학 중에 대학원에서 있었던 소식인데요. 저희 한국언어학회, 응용언어학회, 아동영어학회, 한국심리언어학회 여기서 예, 교육협약 체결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언어학회에서 언어학 학교를 진행을 했었는데 저희 사이버한국외대 TESOL대학원이 공동으로 주최를 했었습니다. 참가하시는 대학원생분들 어, 일 인당 등록비가 십오만 원씩이었는데 대학원에서 다 지원을 해드렸었어요. 예, 이런, 앞으로 재학 중에 이런 기회들이 있을 거니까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